ねえ、ダークフレイムマスター。ダークフレイムマスター。
씨발 그거 너무.
어? 이제야 정신이 좀 드는 모양이군요, 다크 플레임 마스터.
<laughs> 나의 이름은 다크 플레임 마스터. 이 팔의 붕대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풀 수 없다. 흑염룡이 날뛰고 있기 때문에.
오, 다크 플레임 마스터가 소환된 것 같습니다. 사투르누스 마법진은 대단해. 강력하군. 계속해서 새로운 존재를 소환해주다니 말이야.
암흑보다 더 어두운 자여, 밤보다 더 깊은 자여, 혼돈의 바람에 흔들림이여, 금색으로 변하는 어둠의 왕. 나 여기서 바란다. 나 여기서 너에게 맹세한다. 지금 우리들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리석은 자들에게 너와 내가 힘을 합쳐 그 위대한 파멸을 가져다 줄 것을! 기가 슬레이브!